그 첫 번째 오디오 제작은 이번에 회원분들에게 주문을 받는 제품을 우선적으로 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제품은 아주 특별한 제품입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제작했던 앰프를 특별히 AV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한 제품으로 한 것이고요. 우선 4채널 앰프를 제작했어요, 이번에. 그 이유는 이 제품은 11.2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총 11채널이 필요하는데 4채널 앰프를 2대를 제작하면 총 8채널을 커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3채널 앰프를 제작하면 총 11채널이 됩니다. 이 앰프는 우선 power supply와 파워 앰프 모듈이 있습니다. 저희는 간단하게 프로세서라고 명칭을 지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이 안에 소리를 조절하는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저희는 간단하게 프로세서라고 명칭을 지었습니다. 프리앰프와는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되지만 나중에 운용 방법은 프리앰프와는 다르기 때문에 차차 용도를 설명을 하고 많은 분들이 power supply는 단순히 AV 전압을 DC 전압으로 바꾸어서 voltage만 맞으면 소리가 잘 나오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제작하다 보니 같은 앰프라도 할지라도 어떻게 power supply를 제작하느냐에 따라서 소리의 차이는 아주 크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여러 가지 power supply를 미리 제작해 놓은 다음에 그 오디오에 가장 적절한 것을 채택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여러 가지 오디오는 모두 다 power supply가 각각 다른 구성으로 되어 있지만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 그 과정을 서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시절에 정말 많은 주문이 들어왔어요. 한마디로 1년 동안 할 수 있는 주문량을 이번 겨울에 다 들어온 느낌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주문받는 물량은 대략적으로 말하자면 총 50개가 넘는 물량입니다. 지금 사진의 앰프가 그 중에 2대입니다. 이제 2개를 완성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기나긴 여정을 저희를 지켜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 특별히 과정을 소개해드리고, 혹시 지금은 저희와 같은 공동제작에 참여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이 제품을 하나하나 완성해서 규격품으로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 언제라도 저희에게 주문이 가득하도록 준비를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이번에 제작하는 제품은 사운드 프로세서가 15대 이상, 파워 앰프가 여러가지 종류로 10대, 스피커가 하나하나 개수로 따지면 한 시스템이 6개인데 더해보면 30박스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이제 위에 올리는 8인치 스피커도 반 정도 분량이 주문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는 지금 제작하는 10인치 우퍼 스피커 위에 올려놓는 용도에 미리 제작을 하는데 그분들이 나중에 꼭 필요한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와 별도는 CD transport도 5대 이상입니다. DAC도 6대 이상, 그리고 턴테이블, 저희 아주 주력 제품이죠. 5대 이상, phono 프리앰프도 아주 많은 분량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진공관 앰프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예를 들면 케이블이나 LP cleaner, 그것도 제작을 해야 되고, 지난번 시작을 했던 그 CD 저 음질이 좋은 걸 모은다는 8만 대장경도 이번에 5분이 모임에 참석을 했는데 앞으로 많이 늘 겁니다. 이 음반도 제작을 하고 나눠줘야 하기 때문에 이번 프로젝트 일단 시작을 하지만 끝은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르겠어요. 방금 세 보니 수량이 50대가 넘을 정도로 많지만 아마 진행 중에 새로운 회원분들이 나도 같이 참여하자고 하는 분들이 늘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프로젝트는 가장 즐거운 프로젝트인 것이 분명합니다. 너무나 많은 분량 때문에 그동안 매일 했던 기타 연주도 이제는 줄여야 할 것 같아 잠시 쉰 것입니다. 그동안 앞으로 제작하는 수많은 제품을 일사불란하게 할 수 있도록 미리 합판도 컴퓨터로 재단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번에 차도 바꾸고 많은 짐을 실어 날리기 위한 준비도 철저히 했습니다. 합판을 싣고 이리저리 다녀야 할 정도로 큰 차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아주 자카만 아주 큰 차로 교체를 마쳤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2025년부터는 아주 새로운 콘텐츠로 오디오를 공동 제작할 수 있는 장소로 자리를 잡기로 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동안 오로지 이 준비만 몰두해서 드디어 그 첫 작업이 완성이 됐는데 바로 지금이 4채널 앰프인 것입니다. 이 제품의 자세한 얘기는 앞으로 차차 해도 됩니다. 그 이유는 이 앰프는 정말 좋은 소리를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이 제품은 오랜 동안 수많은 증폭성차를 가지고 비교해본 다음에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앰프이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을 이기려면은 아주 최고급 진공관 앰프가 아니면 불가능하다 할 정도로 소리의 질감이 경이적입니다. 이제 차차 그 비밀을 풀기로 하고 우선은 이번에 주문받은 모든 제품을 같이 공유를 하기로 한 것입니다. 원래는 2채널 앰프인데 특별히 12채널이 필요해서 4채널을 만든 것인데 사진 앰프는 그 초석이 된 앰프입니다. 이 앰프는 앞으로 저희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꼭 제작을 해주어서 누구나 최고의 소리를 내는 앰프를 장만할수록 저희가 노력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완성된 제품의 사진입니다. 두 대를 뚜껑을 채우고 찍은 모습입니다. 노브가 많은데 차차 이 제품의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앞으로 저희가 완성된 제품은 하나하나 선반에 올려놓겠습니다. 그 첫 번째 작품이 드디어 올려졌습니다. 이 배송은 일주일 동안 본인 테스트를 거쳐서 작동이 완벽하게 되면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해드립니다.
노브가 많은데.
앞으로 저희가 제작하는 수많은 오디오 제품을 하나하나 대략적으로 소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당장은 공동구입이 아니지만 매번마다 자료를 비축해 놓으면 다음에 언제든지 참여를 하기 때문에 시기만 다를 뿐 공동 제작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감사합니다.